내 인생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이 책의 저자 양창수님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자신을 믿으면 굉장한 힘이 생깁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믿고 앞으로 나가세요. 자신을 믿고 기다릴 줄 알아야 리더로서 가져야 할 중요한 자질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 공유하는 내용의 책은 내 인생 이 정도면 괜찮아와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물쭈물하다가 이렇게 끝날 줄 알았지? 한동안 텔레비전에서 자주 보던 광고 카피다. 버나드 쇼란 이름을 보고 웃고 말았다. 버나드 쇼는 노벨 문학상을 받았으며 구십사 세까지 열정으로 살다간 인물이다. 그런데도 내 인생 우물쭈물하다가 이렇게 끝날 줄 알았다 라는 묘비명을 생전에 써놓았다고 한다. 풍자와 독설로 유명한 인물답다. 덕분에 그 광고를 볼 때마다 웃을 수 있어서 좋다. 물론 그게 내 인생의 묘비명이라면 결코 웃을 수 없다. 쇼의 경우 반어법에 해당하기 때문에 웃을 수 있다. 진짜 인생이 그렇다면 여간 잔인한 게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물쭈물하다가 기회를 놓칠 때가 적지 않은 것이 인생이다. 가장 큰 이유는 불안감 때문이다. 불안해서 목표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우물쭈물하다가 기회를 놓치고 마는 것이다. 알고 보면 인생이 모두 두렵고 복잡한 문제들은 대부분 불안감에서 비롯된다. 그 중에서도 자신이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가장 위협적이다. 우리는 왜 성공하기를 바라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서다. 만일 자신이 그런 존재가 아닐 거라고 생각하면 무척 불안해진다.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면 세상 모든 일이 두렵다. 최악의 경우 두려움이 자신을 조종하도록 내버려 두기도 한다. 그렇게 인생의 기회들을 놓치고 마는 것이다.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누구는 권력을, 누구는 돈을, 누구는 명예를, 누구는 멋진 외모를 추구한다. 이런 것들을 가짐으로써 사랑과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에 대한 불안을 해소하고 인간관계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여긴다. 사람에 따라서는 백일몽을 꾸기도 한다. 딜레마에 빠진 내 인생에도 마법이 일어나 로또 복권에 당첨되든지 요정이 나타나 당신을 구해줄게요. 소원을 말해보세요. 해주길 바란다. 정말 내 인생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어떨까? 대신 요정이 소원을 한 가지밖에 들어줄 수 없다고 한다면 그럴 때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생각해봤다. 뭐라고? 내 소원이 몇 가지나 되는데 달랑 한 가지만 들어준다고? 나 원참 그런 선택을 강요하다니 차라리 아주 고문을 하세요. 하나를 가지면 또 하나를 소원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돈이 없는 사람은 돈만 있으면, 권력이 꿈인 사람은 권력만 있으면, 외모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멋진 외모를 갖기만 하면, 명예를 원하는 사람은 이름이 알려지기만 해도 행복할 것 같다. 아쉽게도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그러나 오로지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내 선택은 정해져 있다. 나는 무엇보다도 마음을 열 수 있기를 바란다. 무슨 일이든 시작할 때는 망설임이 많은 법. 내가 남을 바꿀 수 없다. 그러나 나는 바꿀 수 있다. 내 인생이 불안하고 두려움에서 벗어나 성장과 발전을 향해 나아가려면 당연히 나를 바꿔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인생에 대해 마음을 열어야 한다. 물론 말처럼 쉽진 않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마음을 열면 하는 일마다 순조롭게 진행된다. 마음을 열고 세상과 정면으로 마주할수록 내면의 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면 차츰 긍정적인 에너지가 마음을 채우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인생 최대의 딜레마인 불안과 인간관계의 갈등에서도 자유로워진다. 더불어 기회와 성공의 문도 열린다. 그 순간 우리는 강한 남자, 매력적인 여자가 되는 출발점에 서게 될 것이다. 내 인생 이정도면 괜찮아? 중에서 소원을 말해봐 라는 광고를 본 적이 있죠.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고 할까요? 하나의 소원을 이루면 또 다른 소원하는 것이 생긴다는 말에 저는 뜨끔했어요. 저도 한때는 그랬거든요. 이제 저희 조그만 꿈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행복을 나누며 지내는 것이 저희 소중한 꿈입니다. 여러분도 바쁜 일정 속에 잠시 멈추고 꿈을 그리고 이루어가는 시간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